페스트리는 발효가 필요한 대니쉬 페스트리와 발효가 필요 없는 펍 페스트리로 구분됩니다. 유럽을 여행하다 보면 크로와상과 뺑오 쇼콜라를 제외하고는 대부분의 제품이 펍으로 만들어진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반면 국내에서는 대다수의 제품을 대니쉬로 만들고 펍은 소수의 제품에 제한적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. 펍 페스트리가 가진 장점은 무엇일까요? 앙고구마 파이를 펍과 대니쉬 페스트리로 각각 만들어 비교해 보겠습니다. 펍 페스트리는 별도의 해동 공정 없이 상온에 꺼내두면 계절에 따라 5분에서 10분 후 재단 가능한 상태로 해동됩니다. 반면 대니쉬는 총 15분의 해동과 40분의 발효 공정이 추가적으로 필요합니다. 총 공정 시간은 펍은 27분, 대니쉬는 75분으로 약 50분 정도 차이가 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펍과 대니쉬를 구운 후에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? 베이킹 후 펍과 대니쉬의 질감은 확연히 다릅니다. 펍은 쉽게 부서지면서 바삭하고 고소하며 대니쉬는 조금 더 부드러운 식감입니다. 만드시는 제품에 따라 적합한 생지를 선택하시면 됩니다. 펍 페스트리 장점은 무엇일까요? 발효가 없어 공정이 빠르고 발효 실패가 없으며 급한 주문에 대응하여 빠른 추가 생산이 가능합니다. 펍 페스트리 사용 시 발생하는 가장 큰 문제는 부풀지 않는 경우입니다. 생지가 부풀지 않는 이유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펍 페스트리는 높은 온도에서 장시간 방치될 경우 표면은 마르고 버터층이 녹아 구웠을 때 잘 부풀지 않습니다. 성형 후 바로 오븐에 구운 것과 1시간 이상 상온에 방치 후 구운 제품의 볼륨 차이 보이시죠? 작업 과정에서 펍시트의 온도가 너무 올라갔다면 반드시 냉장고에서 다시 차갑게 만든 후 사용하셔야 정상 품질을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. 장시간 상온에 노출된 시트는 버터층이 깨져서 정상적으로 부풀지 않습니다.